프로축구대전 시티즌 소속 황인범이 미국 프로축구 메이저리그 사커 엠엘에스 밴쿠버 화이트캡스로 이적한다. 시티즌은 삼십일 일 이적에 대해 유럽 몇몇 클럽에서도 관심을 보였는데 그중 밴쿠버가 가장 적극적인 태도로 협상에 임하면서 구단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며 유스 출신으로 대전을 대표하는 선수인 만큼 이적 협상에 있어 선수 가치에 대한 합당한 평가, 미래의 비전 등에 대한 명확한 기준을 갖고 임했다. 고황인범이 이적을 공식 발표했다. 시티즌은 여러 구단과의 협상 과정에서 낮은 금액에 이적해 출전 기회를 보장받지 못하는 경우를 방지하고자 이적료에도 명확한 상한 선을 세웠다. 그중 밴쿠버는 출전 기회의 충분한 보장을 약속했고 이뿐만 아니라 현지 생활환경에서도 한인사회가 잘 형성돼 있는 까닭에 첫 해외 진출에 도전하는 황인범이 적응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인다. 시티즌 관계자는 무엇보다 구단이 인프라를 활용한 비전을 제시하고 향후 유럽 무대 진출에 대해서도 적극적인 지원을 약속한 점이 이적의 주요 요인으로 작용했다. 며 특히 밴쿠버는 최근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한 알폰소 데이비스 등 구단의 체계적인 선수 육성과 지원 사례를 통해 구체적인 플랜을 제시했다. 고 설명했다. 황인범 이적 후에도 시티즌과 밴쿠버는 구단 간 마케팅 교류, 유소년 시스템 교류, 선수 지도자 등 지속적인 소통 창구를 마련해 선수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도 제고와 선진 시스템 도입에 적극 협력하기로 했다. 이준섭 기자 엘제이에스 골뱅이 지지아이엘비오 닷컴 저작권자 저작권 금강일보무단 전제 밑재 배포금지 재생 버튼 페이스북 유튜브 카카오 채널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이준섭 기자 다른 기사 보기.